따끈따끈한 엑스엠쓰리가 나에게로 왔다. 와, 빛 받아서 반짝반짝 더 빛이 난다. 정말 영롱하다. 봐도 봐도 너무 예쁘고 볼 때마다 예쁘고 엉덩이까지 너무 예쁘다. 이 사진은 차가 처음 나왔을 때 찍은 사진인데 비닐은 내가 뜯고 싶었지만 딜러님이 집에 편하게 가라고 앞자리만 뜯어주셨다. 그래도 뒷자리는 반 이상 지켜냈다. 다음은 트렁크. 트렁크가 정말 넓다. 하지만 전동 트렁크 따윈 안 된다.
안녕하세요. 나오는 비닐이 따로 돼 있어요. 요
응?
이거 집에 와서 벗겨야 되잖아.
응. 고무줄 어떻게 하는 거야?
귀엽나?
지금부터 차알못이 직접 타보면서 느끼는 주관적인 장단점을 말해본다. 스마트키를 가지고 차 근처에 가면 자동으로 사이드미러가 펴지면서 문이 열린다. 나를 주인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. 클로징을 할 때는 본네트 쪽으로 가면 더 짧은 거리를 가도 차가 잠기고 트렁크 쪽인 뒤쪽으로 가면 더 많은 거리를 가야 차가 잠긴다. 다음으로 엑스엠쓰리의 단점으로 꿀렁임을 꼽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토 스탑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면 꿀렁임은 느껴지지 않는 것 같다. 하지만 확실히 초반 가속은 답답하다. 코너링 할 때의 핸들감은 부드럽고 좋은 편이다. 그리고 정말 사소하지만 주유구가 누르면 열린다. 편하다. 비상등 버튼의 크기가 너무 작다. 나에게는 좀 큰 단점이다. 다음은 내비 반응이 좀 느리다. 스마트폰이 세상에 처음 등장했을 때의 느낌이 난다. 지금은 카메라로 찍는 걸 아는지 인식이 좀 빠른 편이다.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서 내비를 찍고 나오면 당분간 지피에스를 못 잡는다. 길을 알려주긴 하지만 지상에서 어느 정도 주행을 해야 정상적으로 작동한다. 지상에 주차했을 때는 잘 작동한다. 스마트 키를 두는 자리가 너무 좁다. 그리고 컵홀더와 armrest의 위치가 정말 별로다. 한 명은 음료 마시지 말라는 것 같다. 목핸들을 넣는 보관함으로 쓰는 게 딱이다. 전방, 후방, 측방 경보의 잔소리가 심하다. 안전한 게 좋지만 오히려 예민해서 더 무서운 느낌? 적응되면 그냥 그러려니 한다. 낮은 속도에서는 경보가 계속 작동해서 저속 주행 중에도 위험을 알려준다. 지금까지 내가 팔백 킬로미터 정도 타면서 느낀 장단점들은 이 정도고 아직 길들이기 중이긴 하지만 다른 큰 불편함 없이 잘 타고 있다. 해저터널도 가보고 빗길에 도로공사 차한테 염화칼슘도 맞아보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아무튼 잘 타고 있다.